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적어도 우리에게는 세 가지 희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요한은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그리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할렐루야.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요한일서 사 장 구, 십 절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발 우리를 좀 사랑해 주십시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세요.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고 우리를 사랑해 주겠다고 우리를 받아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 사랑의 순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연약한 자, 부족한 자, 약한 자가 강한 자, 풍족한 자에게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비교할 수가 없죠. 하나님은 너무도 위대하시고 거룩하시고 존귀하시고 능력이 있으시고 권세가 있으신 분이고 우리는 그 반대이잖아요. 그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 들고 눈물로 그렇게 호소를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게 일반적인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일서에서 하는 이야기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지고 정말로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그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표시로 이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무엇을 보내주셨느냐? 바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보다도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나보다 나를 외아들보다도 더 사랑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말로만 사랑한다 그렇게 하시지 않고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사랑의 증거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성탄을 통해서, 야, 우리가 죄인임에도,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났음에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마태가 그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여기서 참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죠. 아기가 잉태되려 그러면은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은 남자와 여자가 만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여자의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 정말 믿음입니다. 이론적으로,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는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었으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을 뿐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한 절대, 절대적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참 의인이죠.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하나님께서 천사를 그 남편 될 요셉에게 보낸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은 그가 너와 동침하지 않았는데도 임신을 했다 그래가지고 결혼을 포기하지 말라는 거야. 그와 결혼을 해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앞으로 아들을 낳는다. 그리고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왜? 이는 그가, 예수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다라는 사실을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아버지가 될 그 요셉에게 일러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죄에서 구원을 받을 희망이 예수님으로부터 생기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안 오셨다 그러면은 우리에게는 구원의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다라는 그 믿음을 잃지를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찾으러 오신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과정을 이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러니까 구름 속으로 예수님이 가버린 거죠. 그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 다른 성경 가운데 보니까 천사라고 번역을 했는데 두 천사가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천여 년 전에 태어나시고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을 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그저 승천하시고 그것으로 끝! 이렇게 된 게 아니라는 거죠. 다시 우리를 찾으러 이 땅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예수님을 만날 희망이 생기게 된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그 말씀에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우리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찾으러 온다는 이 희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을 통해서 이 세 가지 희망을 예수님 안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희망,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희망, 우리를 찾으시러 다시 오신다는 희망을 우리의 마음속에 가져야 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코로나 시국이지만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성탄 안에서 큰 희망을 가지시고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